안녕하세요. 소마시네마 소마 오십입니다. 자, 오늘도 블루레이를 살펴볼 건데요. 지금은 지금 예스이십사 기준으로 품절이 됐네요. 어, 제가 영상을 만드는 시점이 지금 이월 이십일일, 이십일경 되는데, 어, 현재는 품절이 됐습니다. 이월 구일 발매됐죠. 자, 라스트 듀얼입니다. 뭐 이 영화 흥행 성공하지 않았어요. 예, 이 영화가 조금 그 구성도 일반 관객들이 편하게 받아들일 만한 내용도 아니죠. 예. 뭐 이렇게 딱 기사물 그러면 약간 뭐 그 정의의 승리 뭐 이렇게 가는데 뭐 전혀 그런 얘기가 아니라서 어 뭐 관객들이 그렇습니다만 이 영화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저도 아주 좋게 본 리들리 스콧의 영화입니다. 리들리 스콧이 이제 이 작품 말고 하우스 오브 구찌, 구찌가를 다룬 영화를 이제 또 어 이렇게 만들었는데, 예, 두 영화가 붙여서 개봉이 됐어요. 그 뭐 사유는 이제 코로나 나인틴 때문에 개봉 연기가 이 라스트 듀얼이 좀 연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라스트 듀얼입니다. 이 작품의 steelbook, 풀슬립 스틸북 버전이고요. 어, 월트 디즈니, 그러니까 이십 세기 폭스사가 이제 그 월트 디즈니 쪽에서 발매가 되기 때문에, 어, 디즈니 플러스에서 이제 오티티 서비스에서는 제공을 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죠. 어, 그래도 또 블루레이를, 예, 버릇처럼 구매를 하고 말았네요. 자, steelbook입니다. 자, 이제 일단 풀슬립 버전에는 앞에 맷 데이먼의 얼굴이 앞에 표지를 장식하고 있어요. 이 두 명의 대결이잖아요. 이 맷 데이먼이 연기한 인물, 물론 뭐 중세시대 프랑스에 살고 있었던 인물입니다만, 이 맷 데이먼이 인물, 하는 인물, 인물이 있고, 뒷면에는 아담 드라이버가 연기하는 인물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 둘이 이제 그 최, 그 최후의 중세시대의 그 대결 재판이라고 하는 뭐 그런 이상한 제도에 <laughs> 참여했던 그 문헌에 따른 거라고 합니다. 뭐 책이, 예, 또 출간되었어요. 자, 그래서 사실 이 영화는 이제 이 두 명의 주인공, 어, 맷 데이먼과 아담 드라이버가 중심 인물인 것 같지만, 사실은 이제 조디 코너가 연기하는 이, 이 맷 데이먼의 부인 역할의 인물이 사실 더 주인공하죠. 그 세 명의 인물로 이야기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세 명의 시점으로 마치 그 구로사와 아키라의 라쇼몽처럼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차피 라쇼몽을 연상시킬 수밖에 없는데, 어, 또 나름 갖고 있는 시점이, 어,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구성 자체가, 어, 영화를 또 많이 보시는 분들에게는 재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외관을 보죠. 뭐 블루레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 그 자꾸 이제 그 본편 영상의 경우에는 저작권 문제가 많이 걸려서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만든 영상에서는 어, 이 외관을 보고 그 다음에 좀 메뉴 화면 정도로 화-, 확인하는 정도로 어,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이 작품의 이제 steelbook 버전의 풀 슬립인데요. 에, 맷 데이먼의 이 자켓, 지금 요 투구죠. 이 투구 부분들이 일종의 양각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런 지금 구멍이 나와 있는 부분, 예, 눈이 뚫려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또, 어, 이렇게 그 안에가 이제 들어가 있는 형태, 이 앞에 부분의 투구 부분만 양각 처리가 되어 있는 형태고요. 제목인 The Last Duel은 이제 금박으로 되어서, 어, 이렇게 양각 처리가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앞에 표지가 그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어, 옆면에도, 어, 금박으로 라스트 듀얼 이 부분이 이제 양각 처리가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네, 뒷면에 마찬가지입니다. 뒷면에 아담 드라이버의 모습도 이 앞부분에 투구 부분만, 그리고 이제 이 앞에 그 장, 그죠? 그 장갑이죠. 예, 요, 요 부분 미세라라고 하던가요? 예, 요 부분의 경우가 이제 약간 양각 처리가 살짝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이런 구성입니다. 윗면에도 어, The Last Duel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밑에 이제 스펙하고 이제 나와 있는 형태고요. 이게 이제 풀 슬립 버전의 예, 구성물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안에를 이제 보시면, 자, 자켓이고요. 예, booklet이 있죠. Booklet이 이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steelbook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자켓은 이제 국내판 출판된, 예, 책의 버전도 요 이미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라스트 듀얼. 그리고 이제 여기 아까 얘기했던 네 명의 인물, 주요 인물이 맷 데이먼과 아담 드라이버, 그 다음에 여주인공인 조디 코너, 예, 조디 코너 배우죠. 그 다음에 이제 벤 애플렉이 보이는군요. 조디 코너는 사실 또 프리가이에도 출연하는데 전혀 다른 이미지로 나와가지고, 어, 처음엔 누군지 잘 몰랐던 그런 배우기도 합니다. 아주 호연을 연기를 또 잘 보여줘서 좋은 연기를 보여주셨고요. 자, 라스트 듀얼의 이제 booklet은 이렇게, 예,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진이죠. 예, 이렇게 돼 있고 설명이 이제 나와 있네요. 예, 베니스 국제영화제 초청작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영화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소개들이 이제 써 있고 영화 속의 스틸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이고요. 네. 이게 영화를 지금 주로 많이 보시는 분들은 좀 그 그런 좀 격렬함, 감정 같은 건데, 이 작품 사실은 되게 격렬한 영화입니다만 전체적인 구성 같은 경우는 되게 이성적으로 관람이 되는 영화라서 어 이제 나이가 먹은, 예, 거장인 리들리 스콧의, 예, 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같은 것들이 이제 적용되는 영화죠. 자, 라스트 듀얼 이제 steelbook이에요. Steelbook은 지금 현재 비닐 패킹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를 일단 보면 일단은 이런 이미지, 앞면의 이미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뒷면은 요 아까 이제 네 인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뭐 위아래는 뭐 문제가 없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색깔이 이제 검은색 톤인데, 자, 지금 비닐 패킹을 이제 벗기면 어떤 이미지인지 봅시다. 느낌을. 네. 네, 이렇게 지금 벗겨보았습니다. 지금 물론 이제 조명이 있으니까 약간 비추긴 합니다만 아까처럼 이제 비닐처럼 막 반짝이는 느낌은 많이 없어졌죠. 어, 좀 차분한 무광 톤이고요. 약간 여기 이런 처리들은 흠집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반영되어 있는 그런, 어, 입니다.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네, 이런 형태로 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을 이렇게 펼쳐보면, 자, 안에는 예, 그냥 이 특유의 예, 푸른색 디스크 한 장이 있고요. 뭐 이십 세기 폭스다 보니까 디즈니 플러스에서 국내에 사케이 유에이치디를 유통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 엽서, 그다음 디스크 한 장만 수록되어 있습니다. 블루레이 디스크고요. 예, 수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안에 있는 그 되게 영화를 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이제 후반부에 대결 직전에 펼쳐지는 이제 재판정 장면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 이 여성의 입장이 얼마나 참혹스러운 감, 상태에 있는지를 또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 장면의 모습이 이제 당, 담겨져 있는 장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뭐 디스크는 평범합니다. 네, 양산형 디스크로 되어 있는 그냥 로고가 들어가 있는 푸른색 디스크, 러닝타임 기록, 기록되어 있고요. 어, 이십일 세기. 그 다음에 뭐 코드는 오, 이렇게 region all로 되어 있는 뭐 세계 전체 유통이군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여기 안에 엽서가 구성되어 있는데, 자, 뒷면은 요 앞에 보셨던 이 이미지랑 같은 이미지로, 어, 되어 있어요. 예, 같은 이미지고 네 장이 들어가 있고 캐릭터 카드네요, 일종의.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주, 네 명의 주요 배우들이 등장하는, 어, 그런 엽서입니다. 네. 제작사 로고가 있고, 어, 이제 벤 애플렉까지. 벤 애플렉은 또, 어, 골든 라즈베리 후도 후보로 올라갔더라고요. 최악의 여우주 남우조연상 후보로 네, 올라갔는데, 하여튼 벤 애플렉, 아담 드라이버, 어, 조디 코너, 그 다음에 벤 애플렉이 들어가 있는, 예, 벤 애플렉입니다. 맷 데이먼이 있는 네 명의 얼굴이 들어가 있는 엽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 수록돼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그 supplement는 어, 메이킹 필름이 한 삼십삼 분 정도, 그 다음에 예고편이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들어가 있는 그 정도의 구성이라고 합니다. 어, 이 내용들은 뭐 굳이 살펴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라스트 듀얼은 저희가 이렇게 열어보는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소마시네마의 소마 오십일이고요. 어, 또 다른 블루레이로 만나도록 하죠. 안녕히 계십시오.